07번 끊어읽기 영상입니다. Dogs can tell what you like them or not. 강아지들은 너가 그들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싫어하는지 말할 수 있다. If you like them, they like you back. 이제 너가 만약에 그 강아지들을 좋아한다면 강아지 또한 너를 좋아할 것이다. In fact, they love you and will do anything that they can to please you. 이제 사실 그들이 너를 사랑한다면 그들은 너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to please가 여기에 속된 이 can 뒤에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건 현재 부사로서 이걸 꾸며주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제 여기까지가 anything that they can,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는 거죠. 왜? 이제 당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People react the same. 이제 사람들도 같은 식으로 반응한다. If you do not like someone, chances are that they do not like you either. 이제 너가 만약에 누군가를 싫어한다면 그들도 너를 싫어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뭐 내가 어떤 누군가를 싫어해요. 그러면 그 누군가를 싫어하는데 일부러 막 좋아하는 것처럼 행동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그런 행동으로부터 나옴으로써 상대방 또한 이제 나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이겠죠. Sometimes we make impulse judgment. 이제 가끔 우리는 이제 충동적으로 판단을 하고 and dislike people without giving them a chance. 이제 그들에게 어떠한 기회도 주지 않고 그들을 싫어한다. What is in our hearts always shows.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심장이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마음이 말한다. 그런 거겠죠. Keep your heart open to accept the best in everyone. 이제 모두에게 이제 공평하게 가장 좋은 그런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제 너의 마음을 항상 열어둬라. 그러니까 이게 처음 만난 걸로 이제 충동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이게 처음에 애가 살짝 이제 상대방이 나하고 안 맞을지어도 이제 계속 마음을 열어놔서 이제 그 사람이 최고의 그런 행동을 할, 그러니까 나의 마음을 최고로 그런 이제 사로잡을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내 마음을 열라, 그런 의미겠죠. Most people want good, fair and right. 이제 대부분의 사람은 이제 좋고 공평하고 그리고 사랑받길 원한다. Love others and you will be loved back. 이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너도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돌려받을 것이다. 너도 누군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런 뜻이겠죠. 자, 이제 7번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7번 문제는 어법상 틀린 것을 찾는 겁니다. 자, 일단 어법상 틀린 것은 바로바로 1번입니다. 자, 왜 1번이냐? 이제 what 뒤에는 이제 뭐뭐와 뒤에 어떠한 부가적으로 붙는 것은 뭐뭐한 것 이란 뜻을 가지게 되는데 이 뭐뭐한 것이라고 할 때는 주어 동사만 올 수 있어요. 주어 동사까지만 올 수 있는데 현재 여기 보시면은 them or not 이렇게 목적어까지 왔죠. 이렇게 목적어까지 오는 경우에는 what을 쓰면 안 되고 이제 what을 쓰려면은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